오늘은 뇌를 활성화시키는 의외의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뇌 혈류를 증가시켜 뇌세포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며 특히 유산소 운동 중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감소와 기분 향상에도 좋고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세로토닌 등을 활성화시켜 정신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커큐민을 섭취해보세요. 테라큐민, 메리바 커큐민, 롱비다 커큐민 같은 특정 커큐민들은 뇌 건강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서 뇌에 직접 작용하는데요. 신경염증을 억제하고 인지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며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며 항산화 작용까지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뇌를 자극하는 활동, 퍼즐, 수수께끼 풀기, 크로스워드, 체스, 그리고 다양한 두뇌 훈련 게임들은 뇌를 자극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악기를 배우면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활성화되며 기억력과 협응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건강한 식습관. 뇌 건강을 위한 음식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등 블루베리, 호두, 다크 초콜릿, 아보카도 등이 있어 이런 식품 뇌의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뇌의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마셔서 뇌 기능을 최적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 뇌는 수면 중에 기억을 정리하고 정보를 통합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 시간은 뇌의 재충전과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뇌는 자는 동안 뇌척수액을 통해 독소를 제거하고 뇌의 신경회로를 재구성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면 뇌가 계속 쌓인 피로와 독소로 인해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뇌를 활성화시키는 의외의 습관 다섯 가지. 뇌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하면서 뇌를 자주 자극하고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